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달은 이천이십삼 년도 양력 칠월달 돼지띠분들의 신살로 보는 매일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은 화개달입니다. 남들 앞에 나서니 눈에 띄인다 이야기하겠습니다. 일 일 겁살입니다. 겁살, 원숭이 나타나서 이렇게 저렇게 끌고 다닌다. 토요일까지 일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금전, 일하느라 바쁘면 돈 쓸 사이도 없습니다. 애정, 원숭이 날은 혼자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끌려다녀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 다음은 이 일 제살입니다. 일요일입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나가고 싶습니다. 하지만은 나가봐야 별로 좋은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닭 쫓아가다가 재난을 당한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냥 조용히 집에서 책이나 보자. 다음은 삼 일 천살입니다. 개날입니다. 하늘이 어둡습니다. 어두운 날은 괜히 나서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 개는 돼지를 좋아합니다. 돼지 개한테 물리니 아픕니다. 천살, 하늘에 기도를 드리는 날입니다. 조용히 경건하게 지내셔야 무탈하게 하루 보낼 수 있습니다. 금전, 개한테 물리면은 돈 씁니다. 애정, 검둥개 돼지 좋아한다고는 하지만은 돼지는 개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 일 지살입니다. 돼지날입니다. 검정돼지입니다. 친구입니다. 친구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결국 저녁에 술 한잔 하는 거 아닌가 그 생각해봅니다. 금전, 친구 만나면은 당연히 돈 씁니다. 애정, 그래도 같이 친구랑 함께 노니 즐겁기는 합니다. 다음은 오 일 연살입니다. 도화살이라고 했습니다. 돼지집에 다람쥐 놀러왔습니다. 다람쥐 돼지 좋다고 합니다. 돼지 다람쥐 보니 마냥 즐겁습니다. 금전, 친구 놀러왔는데 당연히 지출은 또 하겠죠. 애정, 이달은 양달입니다. 양하고 쥐는 사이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 쥐 양 때문에 불편한 거 돼지한테 신세 한탄하러 온 것 같습니다. 잘 놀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 일 월살입니다. 초원의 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소, 뭔가 속상한 일이 있나 봅니다. 이달 양달이기 때문에 양하고 소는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한테 두들겨 맞았나? 소가 또 돼지한테 와서 이런저런 또 이야기합니다. 덕분에 돼지는 소 때문에 속상합니다. 금전, 또 돈 써야 됩니다. 몇 푼이라도 쥐어줘서 위로해 주려고 하나 봅니다. 애정, 이 소 등치는 커다라만 해서 마음은 여립니다. 어쩌겠습니까? 돌봐줘야지. 초록소는 돼지한테는 또 자식입니다. 다음은 칠 일 망신입니다. 호랑이 날이죠. 호랑이 돼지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호랑이와 돼지 합의 든다고 이야기했죠. 돼지도 호랑이 좋아하고 호랑이도 돼지 좋아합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호랑이 속셈을 드러냅니다. 돈 필요한가 봅니다. 잘 안 해주면은 돼지 호랑이한테 망신됩니다. 금요일 불금입니다. 놀러 갔다가 호랑이 만나서 망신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돈 욕심 부리지만은 그 돈 내 돈 아닙니다. 애정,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시간 지나다 보니 망신당했습니다. 다음은 팔 일 장성입니다. 토끼, 돼지한테는 자식입니다. 이날은 아이와 함께 외출해서 놀다 옵니다. 토요일 아이에게 돈 쓸 것 같습니다. 금전, 토요일 아이한테 돈이 나갑니다. 애정, 그래도 아이랑 함께 노니 좋기만 합니다. 다음은 구일 반환입니다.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다, 좋은 일 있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용날입니다. 일요일 돼지 용 만나니 진흙탕에서 즐겁게 논다. 돼지는 진흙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구일 재밌게 노는 것이 아니냐. 돼지띠 용 만나서 즐겁게 논다. 금전, 사람 만나니 밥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애정, 왜 그렇게 그 사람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역마입니다. 뱀날입니다. 돼지 뱀 잡아먹는다고 했습니다. 이날 누렁뱀입니다. 누렁뱀은 왕뱀, 등치가 큰 뱀입니다. 역마 외출해서 뱀 잡고 배부르게 먹는다. 좋습니다. 금전, 생각지도 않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애정, 뭐 뱀 들어오니 먹을 게 생기는 겁니다. 뭐 나쁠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일일 육해입니다. 육해, 속이 상한다고 했습니다. 여러가지 안 좋은 일이 있는 거겠죠. 초복입니다. 벌써 복날이네요. 복날에는 개를 한 마리. 자, 말날입니다. 하얀 말이죠. 잘난 척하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말 들어오면은 돼지 심란합니다. 하얀 말, 책상에 서류가 잔뜩한데 일하기 싫습니다. 이상하게 짜증이 난다. 금전, 돈 때문에 짜증나는 것 같습니다. 왠지 불편합니다. 애정, 말 들어오면은 말은 돼지에게 돈입니다. 주머니 두둑하다. 금전, 이날 횡재수 있습니다. 복권이라도 사보시기 바랍니다. 애정, 좀 힘든 일은 있지만은 말 때문에 편안한 감을 느낀다. 말이 위로를 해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일 화개입니다. 양날이죠. 양달의 양날입니다. 이날 사람들 앞에 나설 일 있으면은, 사람 만나는 일 있으면은 이날 움직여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금전, 문서 안에 돈이 있습니다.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애정, 하얀 양은 잘난 척하고 말을 잘 안 듣는 동물입니다. 돼지띠 조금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 비우시고 못 알아본다고 그렇다고 크게 섭섭할 필요는 없습니다. 각자의 위치가 있고 각자의 그릇이 있는 겁니다. 다음은 십삼 일 겁살입니다. 어둠이 내리고 원숭이 들어왔습니다. 검정 원숭이입니다. 깜깜한 밤에 들어와서 돼지를 잡으려나 봅니다. 여하튼 마음이 안 듭니다. 이날은 저녁에 일찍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금전, 원숭이 돼지 갖고 있는 돈 털어갑니다. 친구 와서 이런저런 얘기하며 돈 빌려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 뺏기지 않으시려면은 주머니에 있어도 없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애정, 좋아하면 좋아했지 사람들 어울리는 데서 말 함부로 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사 일 제살입니다. 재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하늘에 새가 날아다닙니다. 닭날입니다. 닭 돌아다닌다. 닭을 어디서 한 마리 잡아야 되겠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맥주랑 치킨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금전, 돼지도 닭 잡기 힘듭니다. 그냥 지가 알아서 다가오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 닭은 재난을 가지고 있는 닭이기 때문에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는 않은 닭입니다. 금전, 닭 와서 비를 뿌리고 갑니다.
이래저래 심란하다. 다음은 십오 일 천살입니다. 갑술, 숲속의 늑대라고 합니다. 숲속의 늑대, 일단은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울려서 즐겁게 소주 한잔 먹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돼지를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주변에 개띠 가능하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숲속에 개가 들어오니 일단은 시끄럽습니다. 개, 돼지 붙잡으면 물고 늘어집니다. 아이들이 놀러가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십오 일, 십육 일 이틀 뭐 괜찮습니다. 즐겁다. 아이들과 즐겁게 지낸다 생각해 봅니다. 금전, 돈 걱정하고 어떻게 놀러 다니겠습니까? 그냥 즐겁게 갔다 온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애정, 가족들 한데 어울려 이렇게 저렇게 웃고 떠드니 그 또한 즐겁지 않겠느냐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십육 일 지살입니다. 친구끼리 형제끼리 어울려서 노는 겁니다. 술도 한잔 해야 되려나요? 여하튼 즐겁다. 금전, 형제들 모였으니 간만에 한번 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애정, 어울렁 더울려 사는 것이 한 세상입니다. 혼자서만 열심히 살려고 하지 마시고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십칠 일 연살입니다. 제헌절이네요. 연살, 도화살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돼지 좋아합니다. 먹을 게 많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날은 쥐날입니다. 쥐 오면은 돼지 우리에 쥐 넣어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나름대로 즐거운 친구, 좋은 친구다 생각해 봅니다. 사람 만나면은 당연히 돈 나갑니다. 또 잘난 척 하려면은 돈도 좀 써야 되겠죠. 빨간 쥐, 뜨거운 사랑 원합니다. 다음은 십팔 일 소날입니다. 월살, 뭐 속이 터진다, 답답하다, 뭐 그런 이야기 합니다. 그런데 또 빨간 소입니다. 빨간 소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예, 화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금전, 빨간 소 부자소라고 했습니다. 애정, 소나 돼지나 다들 만만치 않습니다. 고집불통들이라 서로 잘난 체 하다가 끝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구 일 망신입니다. 누런 호랑이입니다. 산속의 호랑이라고 했습니다. 호랑이 돼지 만났습니다. 돼지 간만에 만난 호랑이 보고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런데 호랑이 망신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좋아하는 건 좋지만은 망신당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 일 장성입니다. 장성, 기운이 솟는다 이야기했습니다. 장성 토끼가 가지고 들어옵니다. 토끼 너무 잘난 척 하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십일 일 반환입니다. 반환, 인정을 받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금요일 주변으로부터 칭찬을 받는다. 주말은 불금인데 술 한잔 먹고 또 똑똑한 척 하려나 봅니다. 금전, 반환은 명예를 중요시 생각합니다. 자존심 강한 용 들어왔으니 너무 무리하게 상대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십이 일 역마입니다. 뱀날이죠. 돼지 뱀 잡아 먹는다고 했습니다. 하얀 뱀입니다. 하얀 뱀, 돈 되는 문서입니다. 돈 되는 문서, 외출해서 동네에 로또방 가서 로또 해보시면은 어, 오천 원짜리는 되겠죠. 다음은 이십삼 일 육해입니다. 육해, 여섯 가지 해라고 했습니다. 검정말입니다. 검정말, 돼지한테는 친구 같은 느낌도 듭니다. 이날 일요일입니다. 생각지도 않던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 생각도 해봅니다. 다음은 이십사 일 화개입니다.
검정양입니다. 검정양 머리 좋고 상황 판단을 잘합니다. 검정양 비 맞은 양이다 보니 삶이 무겁습니다. 괴로운 문제로 돼지에게 찾아오니 돼지 잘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전, 이날은 왠지 짜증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것 같으면서도 어, 엉뚱하게 빠져나가는 일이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애정, 양은 돼지 좋아한다는데 돼지는 별반 관심이 없습니다. 예, 다음은 이십오일 겁살입니다. 나무 타는 원숭이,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돼지띠 이날 놀러간다, 어디 바람 실어 나간다 이야기하겠습니다. 금전, 이날은 겁살입니다. 겁살, 겁탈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돈 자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정, 원숭이 돼지 잡으려고 합니다. 사랑에 빠지면은 후회합니다. 원숭이 돼지 끌고 다닙니다. 겁탈을 당하니 사람 만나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십육일 제살입니다. 닭날입니다. 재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하늘을 나는 닭 부럽다고 닭 쫓아 다녀봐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사는 세계가 다 다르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금전, 재난을 당하는 날입니다. 돈 욕심은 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애정, 신경을 쓰이는데 선뜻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은 이십칠일 천살입니다. 빨간 개입니다. 투견이라고도 보통 얘기합니다. 어, 무섭습니다. 하늘에서 개가 짖으니 개한테 물렸습니다. 다음은 이십팔일 지살입니다. 돼지날이죠. 친구한테 돈 들어옵니다. 밀렸던 돈 받는 것도 같습니다. 금전, 친구한테 아쉬운 이야기 하면은 도와줄 것도 같습니다. 애정, 옆에서 보기만 해도 우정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구일 연살입니다. 도화라고 했습니다. 노란 쥐입니다. 노란 쥐는 돼지의 마음을 속상하게 합니다. 돼지 집에 놀러왔으면은 돼지 말 좀 들어야 되는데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돌아다닙니다. 짜증납니다. 금전, 그래도 미안한지 쥐가 돈은 또 줍니다. 애정, 도합니다. 생각지 않게 그 쥐 이뻐 보이기도 합니다. 예, 이상으로 돼지띠 분들의 양력 칠월달 신살로 보는 매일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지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